안녕하십니까. 경명여자중학교 삼 학년 친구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 물리 변화와 화학 변화에 대해서 좀 더 어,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그 저번 영상을 너무 급하게 올린다 보니 뭐 이런저런 미흡한 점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들 음, 굉장히 미안하게 생각하고 앞으로 조금씩 더 나아지는 영상을 어, 찍어서 올릴 수 있도록 어, 여러분들께 약속드립니다. 어, 시간, 저번 영상을 찍었을 때에 비해서 시간이 좀 지나서 여러분들은 요 강의를 사월 이십일 월요일에 강의를 들을 겁니다. 어, 선생님이 요 영상을 찍는 시간은 어, 그것보다는 좀 전이고요. 한 일주일 정도 전에 찍고 있고요. 지금 현재 우리가 뭐 개학이 언제 할지는 굉장히 불투명하지만 어, 그때도 얘기했던 것처럼 오월 십팔, 이십구일에 중간고사를 실시할 예정이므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온라인으로 수업 듣는 내용들이 어, 시험 범위에 포함된다는 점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 어, 얼마 전에 교육청에서 공문이 내려왔었는데 그 수행평가를 두 번 하는 것은 무리가 있지 않느냐라고 해서 어, 수행평가를 뭐 교과에 따라서, 교과 특성에 따라서 어, 뭐 한 번만 실시할 수도 있는 방향으로 지금 추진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과학 같은 경우에는 일단 수행평가를 한 번만 어, 실시를 하고 어, 뭐냐 중간고사 사십 퍼센트, 기말고사 사십 퍼센트, 수행평가 어, 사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지금 예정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 하기 전에 지난 시간에 배울 내용 먼저 살펴보도록 어, 할 건데요. 일단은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학습 목표로 선생님 적어놨는데요. 어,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물리 변화와 뭐 화학 변화에 대해서 살펴봤지만 이번 시간은 어, 그 예에 대해서 같이 한번 어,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는 거에 대한 내용을 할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물리 변화와 화학 변화에서 어, 원자의 종류와 수 그리고 배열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여러분들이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부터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물리 변화는 어떤 변화를 물리 변화라고 했었나요? 그렇죠? 물질의 모양이나 상태가 변하는 현상을 물리 변화라고 했고요. 음, 물질의 종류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예들이 있었나요? 어떤 예들이 있었냐면 뭐 모양 변화라던가 상태 변화, 그리고 뭐 확산, 용해 같은 것들이 있었죠. 상태 변화, 모양 변화, 용해, 확산 같은 것들이 대표적인 예였습니다. 화학 변화에는, 화학 변화는 뭐가 변하는 거였죠? 그렇죠? 성질이 완전히 다른 새로운 물질로 변하는 것을 우리는 화학 변화라고 했습니다. 어떤 예들이 있었나요? 일단 첫 번째, 활활 타는 연소 반응, 그리고 우리가 이 학년 때 배웠던 앙금 생성 반응이라던가 어, 마그네슘에다가 염산을 떨어뜨릴 때 기체가 발생하는, 수소 기체가 발생했었죠. 어, 기체가 발생한다던가 뭐 색깔이나 냄새, 맛이 변한다던가 이러한 것들이 우리가 화학 변화의 대표적인 예였습니다. 그러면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물리 변화와 화학 변화의 예를 찾아봅시다. 이거는 사실 선생님이 그 일 주차 과제로 같이 한번 했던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찾아봤던 내용이기 때문에 사실은 여러분들이 조사해왔던 내용들을 바탕으로 해서 어, 모둠별로 사실은 이렇게 발표를 하려고 했었어요. 아이고, 이거 어, 발표를 하려고 했었는데 죄송합니다. 어, 그런데 뭐 지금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그렇게 하기 힘들 것 같고요. 어, 그냥 요거는 여러분들이 과제한 것을 어, 여기 쌤 요거 끝나고 난 뒤에 점검평가에서 여러분들에게 어, 물어볼 테니까 거기다 여러분들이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물리변화의 대표적인 예, 우리 교과서 십칠 페이지네요. 십칠 페이지에 있는 대표적인, 아이고 십칠 페이지가 아니네. 어, 교과서 십사 페이지 있는 내용이네요. 여기 왜 십칠이라고 돼 있지? 어, 찌그러진 캔, 알루미늄 캔이 찌그러졌다고 해서 알루미늄의 성질을 잃지 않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물리 변화라고 볼 수 있고요. 유리에 서린 김, 어, 수증기가 액화할 때 물의 성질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이것도 물리 변화, 상태 변화의 대표적인 예죠. 그 다음에 신김치, 어, 김치가 익으면 어, 맛도 변하고 냄새도 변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화학 변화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물리 변화와 화학 변화를 구분하는 기준은 무엇인가?
뭡니까, 여러분들? 그렇죠? 물질이 성질이 달라졌는가 달라지지 않았는가가 바로 기준이 되겠죠. 뭐 요거는 여러분들 십오 페이지 교과서에다가 적으시면 될 것 같네요. 어, 물질의 성질이 달라지는가 여부. 뭐 지난 시간에도 했던 내용이니까 요거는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어, 이게 이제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조사해오면 같이 한번 발표를 하려고 했던 내용인데요. 여러분들 요거는 교과서에 한번 쭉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뭐 하나만 예를 들어 보면 물리 변화의 대표적인 하나만 선생님 말로 해보면 오이를 썰면 모양은 변하지만 맛, 색깔 등이 오이의 성질은 변하지 않으므로 이것은 물리 변화다. 이렇게 하나 정리했습니다. 말만 하고 적진 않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화학 변화도요. 여러분들이 조사한 내용들을 여기에 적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예를 들자면 뭐 초록색 사과가 뭐, 어, 빨갛게 익으면 어, 사과의 맛이 좀 달라지죠. 색깔도 변하고 맛도 변하니까 이것도 우리는 화학 변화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쌤이 제일 첫 시간에 얘기했던 설탕이 타면, 설탕이 타면 설탕의 성질은 어떻게 되는가, 될까? 어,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 설탕을 태우면 색깔이 변해요, 안 변해요, 여러분들? 색깔이 변하죠. 그래서 설탕이 타면은 설탕의 성질은 변하게 되기 때문에 색깔도 변하고 맛도 변하기 때문에 우리는 어, 화학 변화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여러분들 밑에 스스로 확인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하셨나요? 물질의 고유한 성질은 변하지 않으면서 모양이나 상태가 변하는 현상을 우리는 물리 변화라고 하고요. 뭐 이것도 마찬가지 화학 변화가 되겠죠. 자, 그러면 뭐, 어, 교과서의 내용으로는 우리가 다 끝났지만 우리가 교과서 십육 페이지 들어가기 전에 어, 갑자기 십육 페이지 들어가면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워지거든요. 그래서 이 학년 때 했던 내용을 어, 더 해서 어, 어, 이거는 스스로 확인하기는 뭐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이거 나중에 거기에 있는 현상 색깔 변화니까 일단 화학 변화겠죠. 그죠? 맛도 달라지고 성분도 달라지기 때문에 화학 변화입니다. 이건 넘기겠습니다. 어, 일단 넘기면 십육 페이지 보시면 그 화학 반응을 나타내는 화학 반응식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어, 조금 그 개념 설명이 조금 필요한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이거 좀 하도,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원자가 뭐였지? 원자? 기억나? 그러면 원자는 뭘로 구성이 되어 있었어? 원자는 원자핵과 그렇지, 전자로 구성이 되어 있었죠? 그리고 또 그 원자핵은 무엇과 무엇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다? 양성자와 중성자로 구성이 되어 있었잖아. 어, 원자는 뭐 그냥 이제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면 어, 물질을 이루는 기본 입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질을 이루는 기본 입자. 요렇게 쌤이 좀 슬라이드 창을 말고 이렇게 할게요. 물질을 이루는 기본 입자가 원자고, 분자는 뭐예요? 분자는 이 원자들이 결합해서 어, 독립된 입자로 존재해서 물질의 성질을 나타내는 가장 작은 입자를 우리가 분자라고 했죠. 그래서 원자인 채로만 있으면 우리는 뭐다? 물질의 성질을 띠지 못해요. 자, 여기서 원자 한번 찾아볼까요? 수소 원자 한번 찾아볼까요? 수소 원자 요거 맞습니까? 음, 요거 원자예요. 얘도 수소 원자죠? 얘도 수소 원자고요. 질소 원자 어디 있어요? 질소 원자 여기 있죠? 음, 질소 원자입니다. 산소 원자는 여기 있고요. 요거는 헬륨 원자가 되겠습니다. 선생님 일부러 크기, 실제 크기와 비슷하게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었는데 수소 원자가 가장 작아요. 그 다음이 헬륨 원자예요. 수소 원자는 원자 번호 몇 번이죠? 제일 처음에 나오죠? 이게 가장 작은 친구예요. 어, 원자 핵에 들어있는 양성자의 개수가 하나이기 때문에 가장 작습니다. 음, 헬륨은요, 두 번째 있잖아. 원자, 어, 그 원소 주기율표에서 얘는 그 두 번째로 작은 원자예요. 얘들은 원자 상태로 사실은 이렇게 존재하진 않아요. 실제로는 얘들이 어, 불안정하기 때문에 얘들이 결합해서 이온이나 아니, 전자를 얻거나 잃어서 이온 상태로 존재하거나 혹은 다른 원자들과 결합해서 분자 상태로 존재합니다. 그러면 선생님 여기서 이 물 분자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물 분자는 요 뭐야 수소 원자 두 개와 산소 원자 하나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죠. 맞나요? 음. 그러니까 얘가 분자인 거죠. 맞습니까? 음. 그럼 암모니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암모니아는 수소 원자 세 개와 어, 질소 원자 어, 하나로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실질적으로는 어, 선생님이 지금처럼 이러한 형태로 얘들이 어, 우리 그 실제 세계에는 존재하는 거예요. 이렇게 수소 원자 두 개, 산소 원자 이렇게 한 개가 이렇게 결합을 한 게 물이죠. 어, 이렇게 결합해서 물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 거고, 얘는 수소 원자 세 개와 어, 질소 원자 하나로 구성되어 있는 암모니아 엔에이치 쓰리죠. 얘도 이렇게 결합해서 암모니아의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선생님 얘는 뭔데요? 얘는 왕따예요. 어, 얘는 왕따입니다. 근데 얘는 왕따인데도 전혀 괴롭지가 않아. 왜냐하면 어, 그 얘는 원자 번호 이 번이고 가지고 있는 양성자 수가 두 개이고 가지고 있는 전자 수가 두 개인데 최외곽 전자의 개수가 두 개이기 때문에 얘는 안정해요. 어, 자, 더 원, 전자를 얻거나 받거나 하지 않아도 얘는 안정해. 얘는 이온 상태로도 존재하지 않고 분자 상태로 존재하지 않고 항상 이렇게 지 혼자 떨어져서 어, 이 헬륨이라는 성질을 가지는 어떤 물질을 구성을 합니다. 얘는 독특한 친구들이죠. 뭐 쌤 얘만 그래요? 아니, 얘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 왜 예전에 쌤이 지금 그 원소 주기율표 한번 본 적 있었잖아요. 원소 주기율표 보시면 지금 헬륨이 그 최외곽 전자의 개수가 두 개이기 때문에 안정하죠. 그리고 네온이 그 다음에 어, 이팔팔, 두 개, 여덟 개, 두, 이 더하기 팔 하면 열 개니까 열 개일 때 그 다음 네온이 안정하고 그 다음에 열여덟 개인 아르곤이 안정하고, 이렇게 있는 친구들은 다른 친구들과 반응을 하지 않아요. 비활성 기체라고도 해요. 닫고요. 자, 그 다음 보시면 여러분들이 그 일 학년 때 배웠던, 이 학년 때 배웠던 그 물질에서 뭐 순물질과 혼합물 단원에서 왜 화합물, 뭐 혼돈수 물질 이런 말 들어봤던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떤 게 화합물이고 어떤 게 혼돈수 물질이었는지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선생님이 얘들은, 원자들은 어, 이러한 상태로 존재하지 않는다 했죠. 얘들은 결합을 해서 존재합니다. 그래서 분자를 이루는데, 뭐 예를 들어서 뭐 음, 이렇게 볼까? 수소 기체는 수소 원자 두 개가 이렇게 결합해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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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합해서 만들어집니다. 얘가 그 수소 기체를 이루는 수소 분자예요. 수소 원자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 얘를 어떻게 쓰, 어떻게 썼었어요? 에이치 투 이렇게 썼었죠.
음, 산소 원자는요? 산소도 마찬가지로 산소 원자 두 개가 결합해서 어, 이렇게 존재를 합니다. 산소 원자 두 개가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산소를 분자로 나타내면 오투 이렇게 하죠. 이렇게 질소도 마찬가지죠. 질소도 질소 원자 두 개가 이렇게 결합해서 질소 분자를 이루고요. 질소의 성질을 띱니다. 이렇게 하나의 원소로 이루어진 수소, 산소, 질소 이러한 친구들을 우리는 홑원소 물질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의 원소로 이루어져 있죠. 반면에, 반면에 화합물은요. 화합물은 하나의 원소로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두 가지 이상의 원소가 결합하여 이루어진 물질이죠. 예를 들면 여러분들 물, 에이치 투 오, 수소 두 개, 산소 하나 이런 친구들은 두 가지 이상의 원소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화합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됐나요? 그럼 하나만 더 문제 한번 내볼까요? 암모니아는요. 요렇게 요렇게 엔에이치 쓰리죠. 아이고, 야. <laughs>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친구는 어때요? 암모니아는 화합물일까요? 홑원소 물질일까요? 그렇죠? 음, 두 가지 이상의 원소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얘들은 우리는 화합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우리가 이 학년 때 했던 내용들을 어, 살펴봤는데 어, 그러면 내가 선생님이 진짜 하고 싶은 말은 이제 여기서부터예요. 그러면 화학 변화와 물리 변화에서 이 원자들의 배열 상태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같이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자, 일단 여기 밑에 보시면 물입니다. 물 분자가 몇 개 있죠? 하나, 이거 잠깐만. 물 분자가 몇 개 있나요? 하나, 둘, 두 개 있죠. 음, 두 개 있습니다. 얘들이 지금 전기분해를 하는 거죠. 전기분해, 물을, 그러니까 물은 우리가 이제 원소라고 옛날 사람들이 알고 있었지만, 물이 분해가 되면서 우리가 이제 원소가, 아니, 물이 더 이상 원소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됐잖아. 그 실험을 처음 했던 사람이 누구였지? 물 분해 실험? 기억나? 라, 부, 아지에, 라부아지였죠. 음. 그러면 무엇과 무엇으로 분해됐던 건지 기억나? 수소와 수소와 산소로 분해됐었지. 그럼 어떻게 분해가 돼요? 그러면 여기 있는 친구들이 그대로 일로 간다고 생각을 한다면 음, 수소가 하나, 둘, 셋, 넷, 수소 원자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애들이 가고요. 산소가 여기 있는 친구들이 두 명 가서 요렇게 되죠. 어? 그러면 그러면 봐. 수소 원자 하나, 둘, 셋, 넷. 산소 원자 하나, 그리고 둘, 두 개. 그러니까 개수가 물에서 수소와 산소로 바뀌었지만 원자의 개수가 그대로 있죠. 맞죠? 원자의 개수가 변하지 않았죠. 맞나요? 그 다음 두 번째, 음, 발생되는 수소와 산소의 부피비는 어떻게 되었었나요? 자, 지금 이 원자 모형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잘 모르겠지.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가 부피는 한 분자는 어, 똑같은 공간을 가지, 공간을 점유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 지금 수소 같은 경우에는 분자가 몇 개야? 수소 원자는 하나, 둘, 셋, 네 개지만 수소 분자는 두 개잖아. 그러면 얘는 부피 이만큼의 부피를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크, 원, 분자 자체의 크기와 상관없이 분자의 개수는 개수만큼 그 부피를 차지하고 있는 거야. 이게 부피의 특성인데, 어, 왜 그러냐 그러면 이 부피가 이 분자들이 계속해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움직이기 때문에, 활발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충돌하기 때문에, 충돌하면 어떻게 돼? 서로 멀어지잖아. 많이 있으면 애들이 그만큼 충돌을 많이 하기 때문에 어, 분자의 개수만큼 얘들이 어, 부피를 차지해요. 그래서 수소는 분자가 두 개인 반면 산소는 분자가 한 개이므로 발생되는 수소와 산소의 부피비는 몇 대 몇이어야 돼요? 수소가 분자가 두 개니까 두 배만큼 어, 더 많은 양을 차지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수소와 산소의 부피비가 이 대 일이었다는 게 우리 이 학년 때 배웠던 내용이었죠. 그 다음 원자의 종류와 수는 변화가 있어요, 없어요? 물에서 수소와 산소로 바뀌었지만, 즉 물질의 성질이 달라지는 화학 변화가 일어났지만 수소 원자는 네 개에서 네 개로 되었고 산소 원자는 두 개에서 두 개가 되었잖아요. 그래서 원자의 종류와 수는 변화가 없네요. 일정합니다.
그럼 세 번째, 원자의 배열 상태는 어때요? 원자들이 배열이 바뀌었죠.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원자들의 배열이 변하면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무슨 말이에요? 전혀 다른 종류의 물질이 만들어진다는 것을 뜻하는 겁니다. 화학 변화였네요. 물의 전기분해에서 살펴본 화학 변화의 특징입니다. 자, 그 다음 물리 변화 한번 볼까요? 어, 물의 상태 변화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액체인 물에서 막 온도가 올라가서 끓어. 그럼 얘들이 어떻게 돼요? 기체가 되겠지. 수증기가 됩니다. 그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얘들이. 우리가 액체에서 액, 고체, 액체, 기체에서 그 입자들 사이의 간격이 어디가 제일 넓었어요? 기체일 때가 제일 멀리 떨어져 있지 않았어? 그지? 그러니까 얘들이 뿅뿅 뿅 이렇게 어, 상대적으로 거리가 굉장히 멀리 떨어지게 됩니다. 어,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뭐예요, 여러분들? 첫 번째, 원자의 종류와 수. 여기서 한번 볼까요? 수소 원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대로죠. 산소 세 개, 산소 세 개 그대로죠. 변화가 없습니다. 일정해요. 두 번째, 원자의 배열. 그러니까 원자 자체는 산소 하나와 수소 두 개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배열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잖아. 그래서 원자의 배열 상태는 일정합니다. 이 말인즉슨, 즉 원자들이 배열된 어떤 그 상태에 따라서 우리가 물질의 종류가 결정되기 때문에 물질의 종류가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뜻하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 뭐가 변하는 거예요? 그냥 분자들이 뚝뚝 떨어져 있잖아. 분자들의 어떤 배열이 변화하는 게 물리 변화라고 하는데, 이거는 조금 헷갈리시면 일단 놔둬도 되, 놔두셔도 되는데, 아무튼 물리 변화에서는 어, 원자의 배열 상태가 일정하기 때문에 물질의 종류가 변하지 않네요. 그래서 우리가 물리 변화와 화학 변화를 이렇게 비교를 하면 어, 화학 변화에서는 원자의 종류와 수 일정하죠. 그냥 그대로 가는 거야. 원자들이 개수가 뭐 더 추가되거나 늘어나거나 하지 않아. 원자의 배열 변하죠. 그래서 물질의 성질이 변했죠. 물질의 종류, 아니 성질이 변하니까 물질의 종류도 변하겠죠. 다음 물리 변화 한번 볼까요? 원자의 종류와 수 그대로. 뭐 그대로 가는 거니까 원자의 배열도 똑같아요. 물질의 종류도 똑같죠. 단지 변하는 것은 분자와 분자 사이의 어떤 간격, 어, 분자의 배열 상태, 뭐 그런 것들이 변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물리 변화와 화학 변화에 대한 내용을 살펴봤는데, 선생님이 요 표 내용 있잖아. 어, 물리 변화와 화학 변화에 어, 일어날 때 원자의 종류와 수, 원자의 배열 상태, 물질의 종류, 요거는 내가 요 다음 밑에 강의에다가 바로 올려놓을 테니까 그 과제로 여러분들이 그것을 어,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어, 화학 반응식 진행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이 강의를 어, 녹화를 종료를 하려고 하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